눈물을 거둬요. 가슴 아픈 사랑을 이제는 잊어요. 초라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 오늘은 거기서 울지마. 그렇게 버려둔 내 마음속에 어떻게 사랑이 남아요.
한번 떠난 사랑은 내 마음엔 없어요. 추억도 내겐 없어요.
눈밖에 있는 그대 눈물을 거둬요. 가슴 아픈 사랑을 이제는 잊어요.
감사합니다. 그 다음에는 저희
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 잠 못 이뤄 찾아왔네 그 집 앞. 불빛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 앞.
꽃잎으로 새겨버린 그리운 이름을 부르다가 찾아왔네 그 집 앞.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서네 그 집 앞.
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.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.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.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. 그지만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그지만 난 너를 지울 수 없어. 그지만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 앞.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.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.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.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. 그지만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그지만 난 너를 지울 수 없어.
그 집 앞으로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 앞.
바람에 별이 떨어지고 어둠만이 밀려오면 지난 날 아름답던 꿈들 슬픔으로 내게 다가와
태양의 발자국 소리에 창밖을 보며 질샌다. 내 가슴 멍을 지게 해도 나 그대 미워하진 않아.
나의 작은 손에 초 하나 있어 이 밤 불 밝힐 수 있다면
내 작은 마음에 초 하나 있어 이 밤 기도할 수 있다면 다같이 촛불잔치를 벌려보자. 촛불잔치야, 촛불잔치를 벌려보자. 촛불잔치야.
보슬보슬 비마저 내리면 울음이 터질 것만 같아. 그 사람 이름을 비네이다. 하얗게 지새우는 밤
새벽바람에 실려오는 저 멀리 성당 종소리 나 무릎 꿇고 두 손 모아 그를 위해 날 태우리라.
나의 작은 손에 초 하나 있어 이 밤 불 밝힐 수 있다면
나의 작은 마음에 초 하나 있어 이 밤 기도할 수 있다면 다 같이 촛불잔치를 벌려보자. 촛불잔치야, 촛불잔치를 벌려보자. 촛불잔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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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촛불잔치야.
감사합니다.
네, 저희 이제 준비한 곡이 다 끝났는데요. 여러분이 원하시면 오늘 했던 것 중에서 제일 아 그래요?
나 어떡해? 나 어떡해? 그.
어, 오늘 했던 것 중에서 오늘 했던 것 중에서 그 집은? 아, 그 집은 감사. 그 집 앞을 신청하셨으니까 그럼 어, 그 집 앞을 한번 한 곡 더 들려드릴게요. 아, 신나게?
별빛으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
잠 못 이뤄 찾아왔네 그 집 앞. 불빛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 앞.
꽃잎으로 새겨버린 그리운 이름을 부르다가 찾아왔네 그 집 앞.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서네 그 집 앞.
다 같이
이제 다시 다시는 울 생각 말아야지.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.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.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. 그러지 마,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그러지 마, 난 너를 지울 수 없어. 그러지 마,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 앞.
괜찮아요.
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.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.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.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. 그러지 마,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그러지 마, 난 너를 지울 수 없어. 그러지 마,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 앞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제가 좀 틀렸거든요. <laughs> 스커트가 여기 가서 걸려가지고 별로 빠지더라고. 아, 그래도 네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좀 짧은 미니를 입고 와야겠어. <laughs> 네, 그 다음 순서 알려드릴게요.
남은 선물 이제.
아, 보물찾기 또 해가지고 오신 분 올라오세요. 보물찾기 선물 있습니다. 보물 안 받으신 분 안 계시죠? 섭섭해하지 말고 얼른 나오세요. 네, 아직도 좀 남아있는 것 같은데 찾으면 다음 순서는 노래자랑, 자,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노래자랑으로 들어가겠습니다.